사랑이는 양치도 잘합니다.
사랑아, 양치하자. 양치하자. 자, 옳지. 양치하자. 이리. 아, 오른쪽부터. 왼쪽부터 할래? 그러자. 아이고, 착하네. 물지 마. 깨물지 말고 그냥 싹싹 엄마가 해주는 대로. 옳지. 자, 오른쪽. 아유, 지지. 아유, 지지. 자, 물을 안 먹으니까 봐라요. 그대로 샤루가 있잖아. 응. 오른쪽 하자, 오른쪽. 자, 엄마 해주는 대로 가면 힘 주지 말고. 자, 힘 주지 말고 그냥 벌리고만 있어. 엄마가 닦아줄게. 자, 응. 앞니하게, 앞니. 자, 앞니 해야지, 앞니. 옳지. 나 봐봐. 가만있어. 오늘 왜 그래? 응. 엄마 해주는 대로 가만있어봐. 자, 이리 와봐. 옳지, 옳지, 옳지. 여기, 여기, 여기 치석 여기 있네, 여기. 옳지. 옳지. 자, 이렇게 한 번만 더 하자. 옳지, 옳지, 옳지. 응. 응, 이리 봐. 이거 있지? 맛있는 거. 아이고, 잘하네. 자, 마무리, 마무리. 자, 마무리하자. 마무리. 옳지. 자, 마무리. 자, 앞니만 조금 더 하자, 여기. 이렇게 봐. 응. 아이고, 잘하네, 사랑이. 옳지. 여기, 여기 앞에 한 번 맞아. 아봐, 여기, 여기. 엄마, 아이고, 아이고, 이뻐라. 여기, 옳지. 아이고, 여기, 여기. 여기 조금만 더 하자. 옳지. 자, 보자. 응? 자, 앞니만 한 번 더. 이 앞니만 아 해봐. 옳지. 어디 보자. 어디. 봐봐. 아 해봐. 엄마 보여줘봐. 아, 엄마 보여줘봐. 아. 아유, 깨끗하네. 오른쪽, 왼쪽도. 자, 왼쪽도 봐봐. 아유, 깨끗하네. 아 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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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옳지. 아, 자, 아 해봐. 아유, 깨끗하네. 자, 아. 물지 말고 아 해봐. 아, 아, 아. 아유, 깨끗해요. 아이고, 잘했어. 아유, 사랑이 양치도 잘하고. 아이고, 이제 다 컸네. 응? 사랑이 다 컸어. 아이고, 이뻐. 응? 자, 악수 한번 하자. 잘했으니까. 옳지. 자, 오른손도 옳지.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자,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오늘도 행복하게 잘 보내, 우리 사랑이. 응? 사랑 많이 받고. 옳지. 아유, 착해라. 아프지 말고 잘 커야 돼. 아이고.